안녕하세요, 슈슈입니다. 일단 일단 제가 추석에 말이죠. 추석이 좀 많이 먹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썰 한번 풀어볼까요? 근데 사촌 언니랑 사촌 오빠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사촌 오빠가 이걸 선물로 줬어요. 이제 군대 군대 입대를 딱, 하, 딱 해가지고 딱 이거 진짜 거기 들어가야만 살 수 있는 그런 아이.
너무 극 아이인 거예요.
그래가지고 일단은 말은 났어요. 근데 야! 이런 게 아니라 어, 했어. 약간 음, 음, 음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놨어요. 언니가 공공년생이다 보니까 저랑 나이 차이가 좀 있어요. 근데 일단 둘 다 성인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약간 거리감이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처음에 너무 어색한 거예요. 근데 제가 진짜 극 아이인데 진짜 극 아이에다가 극 T여가지고 그냥 이게 제가 말을 들을 때 맞다 아니다 이런 거를 얘기해주면 딱 되겠다 싶어가지고 음 언니가 무슨 말 하면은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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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 이런 거예요. 이 답답이가. 이 사촌 언니는 놀기 싫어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럼 뭐라 그랬겠어요? 응, yes or no인데 둘 중에 하나만 골라봐. Yes or no. 네? 당연히 거기서 제가 yes를 안 고르고 no를 골랐겠죠? 아니 뒤에는 아니 나 너무 놀고 싶은데 제, 내가 지금 너무 소심해가지고 진짜 말을 못 걸겠어. 이런 말이 있었는데 사촌 언니한테는 아니? 그냥 딸랑 아니? 이 말만 던져버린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아니 이 사람이 어떻게 그런 뜻까지 생각합니까? 그쵸? 제가 질문도 많이 했어요. 근데 제가 뭐냐, 뭐라고요? 극 아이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겠어요? 계속 단답형으로 했어요. 저는 일단 극 아이에다가 극 T여서 그럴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. 이게 그 아이와 그 T가 모두 다 그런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전 이런 성격인 거예요. 안 친한 사람한테는 진짜 단답형으로 말해요. 응? 아니. 그리고 질문하고 싶다. 그럼 친해지고 싶다는 거여가지고요. 그래서 그 파악이 서로 좀 잘 안 됐다. 그리고 그 사촌 언니가 유튜브를 하고 싶대요. 그래서 그 언니가 영상을 네 개 올렸어. 근데 제가 이제 유튜버잖아요.
그래가지고 그 언니가 이렇게 딱 보여줬어요. 슈슈야, 이런 거, 이런, 내가 이런 감성으로 하고 싶은데 어떻겠냐 했는데 제가 그 유튜버잖아요? 제가 아는 분야가 나왔어요. <laughs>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눈이 이러겠죠? 그래가지고 눈이 반짝반짝 빛나가지고 제가 언니한테 딱 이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. 음, 이런 감성. 근데 일단 언니는 편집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나 아니면은 제가 약간 거기서 어떤 말을 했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일단은 제 속마음은 이랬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언니가 내 영상 네 개를 올렸는데 네 개 다 롱폼이고 편집이 안 돼 있었어요. 이건 첫 번째 레슨, 편집하고 올리기. 이건 두 번째 레슨. 이건 두 번째 레슨. 없네? 어쨌든 그걸 제가 말했을 거예요. 근데 일단은 언니가 하고 싶은 감성이 약간 에겐에겐하고 막 약간 뿌용하고 약간 그런 감성이거든요. 근데 저는 이게 꾸준하지 않으면 불가능하다 봐요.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이거 진짜 제 이거 인스타그램으로 유명해지고 싶은 친구한테도 갠톡으로 말했고 <laughs> 너무 소심해가지고 단톡방에 걔가 영상을 보냈는데 말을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갠톡으로도 말했고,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거든요. 일단은 편집은 하면서 느는 겁니다. 하면서 느는 거여가지고 내가 지금 편집을 못해도 상관없어요. 늘면 되는 거예요. 예, 노력하면 되는 거예요. 근데 꾸준함은 진짜 꾸준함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요. 꾸준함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유튜버 하고 싶은 분들한테 다 말할게요. 편집 못해도 괜찮아요. 그 대신 꾸준하기만 하세요. <laughs> Understand? 아, 맞다. 아니다. 너무 소심해가지고 그 스타벅스에 새로운 메뉴가 나왔더라고요. 근데 그 말차인데 위에 휘핑크림 같은 게 있어요. 그 흑당 시럽 같은 게 뿌려져 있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저는 저어서 먹었어요. 근데 저어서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안 저어서 먹었을 때랑 저어서 먹었을 때랑 차이점이, 안 저어서 먹었을 때는 크림에다가 흑당 맛밖에 안 났어요. 근데 저었을 때는 말차 맛도 진짜 같이 나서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근데 사촌 언니는 안 저어서 그냥 먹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진짜 그냥 먹는 건 진짜 비추예요, 진짜. 제가 소심해서 말을 못해서. <laughs> 아.
결국엔 남겼단 거죠. 유튜브, 유튜버를 하고 싶은 그런 분들은 댓글이나 그런 데 써주세요. 유튜브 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런 분들 좀 있는 것 같거든요. 이게 핵심! 이것만 말하고 이것만 일단 말할게요. 일단은 노력! 해보려는 노력이 중요하다. 그 다음에 끈기가 중요하다. 끈기가 진짜 중요해요.